원금 보장에 연 10% 수익, 은퇴자들의 꿈 같은 투자. 은퇴를 앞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성과 수익성이다. 원금을 잃지 않으면서도 연 10%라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처는 마치 보물과 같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원금 보장과 10% 수익률을 동시에 만족하는 상품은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퇴자들이 고려할 만한 안정형 투자 전략은 있다. 1. 원금 보장형 파생결합 상품 ELB. ELB는 주가 연계 채권 중 원금을 보장하는 상품이다. 만기까지 보유 시 원금이 보장되며 기초자산의 변동에 따라 연 3에서 5%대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10% 수익을 내려면 레버리지형 구조나 추가 옵션을 사용해야 하지만 이는 위험이 동반된다. 2. 인컴형 펀드 고배당 ETF. 고배당 ETF와 안정적인 채권을 섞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연 5에서 7% 수준의 인컴 수익이 가능하다. 특히 배당주 ETF는 시장 변동성이 커도 꾸준한 현금 흐름을 제공한다. 원금 보장은 어렵지만 위험을 낮추기 위해 분산 투자가 필수다. 3. 달러 채권과 해외 우량 채권 투자. 글로벌 우량 채권이나 달러 채권은 안정적이고 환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다. 환율 변동성이 크지만 환헤지 상품을 활용하면 비교적 안정적인 연 4에서 6% 수익을 올릴 수 있다. 4. 정책 금융상품. ISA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퇴직연금 IRP 등을 통해 세금 혜택과 복리 효과를 동시에 노릴 수 있다. 세제 혜택을 활용하면 실질 수익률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 은퇴자들에게 유리하다. 현실적인 조언. 연 10%의 고수익을 원하면서도 원금을 보장받는 것은 현재 시장 상황에서 사실상 고위험 상품에 가까운 접근이 필요하다. 원금 보장 안정성을 우선한다면 연 4에서 6%대의 꾸준한 수익률을 목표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이 현명하다.